새로운 생각에 대한 호기심, 아름다움을 향한 감탄, 정상을 추구하는 열정. 당신은 언제나 세상의 기준을 초월한 가치에 주목합니다. 당신의 가치를 담은 럭셔리 라이프. 일상의 순간마저 특별하게. 럭셔리 라이프의 새로운 주거 시그니처. 리버레이크 송파. 여기는 서울의 미래를 볼 수 있는 곳, 강남을 압도할 프리미엄 송파의 중심입니다. 리버레이크 송파에서는 일과 생활이 바로 이어집니다. 팔, 구호선 석촌역과 십 초의 초역세권, 강남까지 십 분대 출퇴근이 가능하고 올림픽대로, 서하남 아이씨 등을 이용해 어디로든 편리하게 연결됩니다. 당신의 감성과 취향이 충족되는 이곳은 어반라이프의 정점, 모든 즐거움을 하나로 모은 롯데월드타워를 비롯해 쇼핑과 문화예술, 편의까지 가장 완벽한 도심 인프라가 있습니다. 석촌호수와 올림픽공원, 한강시민공원, 자연으로부터 감각을 되찾는 일상의 힐링을 경험합니다. 도시와 자연의 선을 잇는 그리니티 모던 디자인 설계로 삼백일 가지의 특별한 삶을 담았습니다. 쇼핑 이상의 여유와 힐링, 복합 라이프스타일 문화 공간이 생활을 풍요롭게 채우고 더 넓기보다 더 럭셔리하게, 남과 다르게 당신의 기준을 따르는 차별화된 주거 공간, 당신만의 공간에서 누리는 가장 편안한 휴식, 품격 커뮤니티의 활기, 스마트한 편리함. 당신의 하루는 더 새롭고 특별하게 변화합니다. 라이프 스케일이 달라지는 리버레이크 송파. 당신을 따르는 진정한 럭셔리. 세상의 동경이 머물게 될 새로운 주거 시그니처. 리버레이크 송파.